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7월 7일 수요일 하늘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절에서 3절 말씀 가운데 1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아멘. 오늘 말씀은 기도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온누리교회 정명묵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의 마지막 권면은 기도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 늘 기도하던 바울과 동역자들이 이제는 그들에게 자신들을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기도를 부탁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기도의 사람이며 기도의 힘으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에 앞서 먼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기도를 통해 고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위대한 복음 전파 사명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통계학 분야에 폭넓은 경험이 있는 변호사 윌리엄 라이딩스 2세와 스튜어트 맥이버가 쓴 위대한 대통령, 끔찍한 대통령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들은 미국과 캐나다의 역사학자와 정치학자 719명과 미국 각주의 시민 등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해 10년 동안 작업한 끝에 역대 최고의 대통령과 최악의 대통령을 선정했습니다. 평가 결과 미국 대통령 41명 중 가장 위대한 대통령은 제16대 에이브러햄 링컨, 가장 끔찍한 대통령은 제29대 워런 하딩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왜 링컨은 최고의 대통령이라는 평가를 받았을까요? 그것은 링컨의 위대한 생애와 업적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근본적으로는 그가 믿음의 사람이었고 백악관을 기도의 처소로 만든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링컨은 기도에 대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몇 번이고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 이외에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의 지혜로 그러한 사태에 대처하는 것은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링컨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나라를 이끄는 일은 자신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그랬던 그는 자연스럽게 기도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과 링컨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되길 소원합니다. 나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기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붙들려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낮아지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여러분이 거하시는 처소가 오늘 기도의 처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기도의 힘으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먼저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